신강교회 베드민턴 경기를 중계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청팀과 홍팀의 경기 스코어는 8대 10, 8대 10, 10대 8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막 말씀드린 순간 청팀의 공격, 청팀의 스매싱! 네. 스매싱을 했으나 아웃으로 되는 볼이었습니다. 자, 홍팀의 포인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홍팀 서브 일풍 집사님, 자, 손동호 권사님, 네, 역시 볼 컨트롤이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아웃이 되었네요. 아웃. 자, 다시 한번 유재풍 집사님 서브로 시작되겠습니다. 12대 8. 자, 김영길 권사님, 자, 조영 권사님, 자, 손동호 권사님, 자, 조영 권사님, 손동호 권사님, 네, 조영 권사님, 네, 조금 짧았군요. 네, 9대 12, 9대 12. 과연 어떻게 가실지. 자, 김인투와 김영일 권사님 스매싱했으나 네트에 걸리는 볼이었습니다. 네, 네트에 걸렸습니다. 13대 9 조영 권사님. 자, 손동 권사님, 자, 유재풍 집사님, 자, 심영길 권사님, 자, 예, 유재풍 집사님의 실수입니다. 실수. 예, 김영길 권사님의 포인트 10대 13. 자, 10대 13. 김영길 권사님 서브. 자, 유성일 집사님 다시 한번 손동 권사님, 자, 유재풍 집사님, 예, 지난번에 잃었던 볼 다시 찾아갑니다. 네, 유재풍 집사님. 자, 서브 14대 10. 자, 유성일 집사님. 자, 김영길 권사님. 자, 네. 손동호 권사님. 자, 네. 다시 유재풍 집사님의 실수. 네, 11대 14. 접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11대 14. 손동호 권사. 자, 김영길 권사님 스매싱. 자, 네. 짧은 볼. 네. 다시 한번 손동호 권사님. 네. 손동호 권사님. 조류, 손 권사님, 자, 유재풍 집사님, 자, 김영길 권사님, 자, 다시 한번, 자, 드롭샷. 손동호 권사님, 네, 바로 땅에 꽂히는 볼이었습니다. 네, 아우, 손동호 권사님 칭찬해야 되겠네요. 네, 참 잘했습니다. 12대 14. 자, 김영길 권사님, 자, 유재풍 집사님, 자, 손 권사님 다시 한번, 조 권사님, 네. 네, 김영길 권사님 아주 빈 공간으로 잘 밀어넣습니다. 네, 유재풍 집사님의 실수. 자, 청팀의 포인트 13대 14 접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김영길 권사님, 자, 유재풍 집사님, 자, 김영길 권사님, 아, 실수했군요. 다시 유재풍 집사님 다시 한번 포인트 찾아갑니다. 14대 13에 15대 13으로, 예, 역시 홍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신강교회 베드민턴 경기 신앙중계를 일상으로 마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